안녕하세요. 보령 한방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남 보령시 주교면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. 주택이 있는 대지와 정원, 텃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집 앞 마당이 넓어 주차는 4대 이상 가능합니다. 대지는 300평이며 텃밭으로 된 전은 241평입니다. 태양광이 2개가 설치되어 있고 비닐하우스는 작물재배와 주차장으로 사용 중입니다. 바다가 가까운 주택으로 보령시내가 차량으로 10분 거리, 대천 IC가 15분 거리에 있습니다. 건축 면적은 약 33평입니다. 화단과 텃밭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지하수와 상수도가 있어 관리하기에 편리합니다. 건축 면적만큼 거실과 주방도 넓게 만들었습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단열 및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1층엔 안방과 작은 방, 욕실이 있습니다. 2층으로 올라가면 거실과 방, 욕실이 있습니다. 혐오시설 하나 없는 청정지역으로 매매가는 4억 3천만 원입니다. 자세한 문의는 한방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